어딘가 모르게 피부결이 되게 푸석해지고 거칠거칠해졌는데 그러면서 트러블이 살살살살 올라올 것 같은 기미가 보인다 하시는 피부들한테 정말 정말 무조건 도움이 되는, 늘 피부가 뒤집어질 때마다 여러 가지 실험을 다 제 피부에 해보면서 얻어낸 정말 값진 <laughs> 결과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히방입니다. 제가 그동안 뒤집어진 피부 가라앉히는 스페셜 케어 영상은 정말 많이 본 것 같은데 피부가 아직 뒤집어지지는 않았는데 뒤집어질 것 같을 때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그런 스페셜 케어 영상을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피부가 정말 예민하잖아요. 생리 전후, 뭐 배란기 전후 이렇게 호르몬 주기에 따라서 피부 상태가 엄청 좋았다가 엄청 나빴다가 이렇게 완전 반복을 하기도 하고, 진짜 조금만 스트레스를 더 받아도 이 모든 것이 다 피부로 올라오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거나 걱정이 조금만 많아져도 갑자기 여드름이 툭 튀어나온다거나 피부결이 엄청 푸석해진다거나 이런 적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뒤집어진 피부 스페셜 케어는 어딘가 모르게 피부결이 되게 푸석해지고 거칠거칠해졌는데 그러면서 트러블이 살살살살 올라올 것 같은 기미가 보인다 하시는 피부들한테 정말 정말 무조건 도움이 되는 스페셜 케어입니다. 내 피부 좀 나도 이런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진짜 한 번만 꼭 해보세요. 제가 한두 번 해가지고 알아낸 방법이 아니고 진짜 여러 번 시행착오 끝에 아 이거다 해가지고 알아낸 방법이기 때문에 정말로 진짜 무조건 효과를 보실 거예요. 진짜. 바로바로 페이스 오일을 활용한 스페셜 케어예요. 오. 아 뭐야, 페이스 오일 활용하는 거는 뭐 코모공이나 뭐 이런 거로 할 때 많이 하지 않나? 아, 저 똑같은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진짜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한번 봐보세요. 이 제품은 제가 페이스 오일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 딱히 효과가 없다, 무난해서 별로니까 굳이 구매를 안 하셔도 된다 라고 했었는데 뒤집어질랑말랑 하는 그런 피부일 때 얘를 써서 스페셜 케어를 해줬는데 와, 얘를 써줬을 때가 진짜 제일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내가 왜 얘한테 그렇게 홀대를 했지 이러면서 너무 미안한 거예요. 원리는 정말 간단해요. 우선은 페이스 오일로 묵은 각질이랑 피지랑 이런 거를 한번 걷어내주면서 수분을 채워주고 크림으로 수분막을 닫아주는 건데요. 정말 정말 간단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너무 간단하게 끝내면 아쉬우니까 제가 영상으로 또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같이 보실까요?
이렇게 제가 스페셜 케어 하는 영상을 같이 보고 왔는데, 그러면은 어떤 페이스 오일을 쓰는 게 좋아요? 라고 여쭤보시면 이 제품을 쓰셔야 된다고 제가 무조건 진짜 강력 추천을 하고 싶어요. 우리가 보통 피지 케어를 해주고 싶다 할 때는 호호바 오일을 써주잖아요. 왜냐면 호호바 오일이 호호바 오일이 피지 구조랑 가장 유사한 오일이라서 피부에 자극 없이 피지를 많이 빼준다고 해서 호호바 오일을 사용을 해주는데, 이 제품은 리놀레산이 풍부한 페이스 오일이에요. 근데 이 리놀레산이 뭐냐면 우리 트러블 피부에 가장 부족한 게 리놀레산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마사지를 해주면 트러블 피부에 부족한 리놀레산을 채워주는 효과가 있어서 뒤집어진 피부가 더 빨리 복구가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는
피지 케어가 엄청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흡수력이 엄청 좋은 오일도 아니에요.
그냥 무난한 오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약간 이렇게 밍숭맹숭한 오일이라서 애매한 피부에 완전 제대로 탁 들어맞는 거예요. 피부가 민감해지고 있으니까 각질 케어를 엄청 빡시게 해줄 수도 없는 상황인데 그 각질들이 계속 피부를 막 뒤집고 있으니까 얘네를 한번 걷어내고 전체적으로 수분을 쫙 깔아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필링이나 뭔가 스크럽이나 이런 걸 해주기는 피부가 너무 자극을 받을 것 같고, 쓰시고 싶은 거 다 쓰셔도 되는데 이번 스페셜 케어에서 오일만큼은 진짜 이 제품으로 무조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나머지 제품은 제가 써준 거를 굳이 똑같이 써주지 않으셔도 되고 그냥 잘 맞는 거 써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 단계에서는 수분이 가장 많은, 수분만 채워줄 수 있는 수분 젤 위주로 발라주시고, 마지막에는 좀 유분이 많은 리치한 좀 쫀득쫀득한 그런 크림 같은 거를 마지막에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물을 엄청 많이 채워놓은 다음에 문을 확 닫아버리면은 물이 밖으로 못 나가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우리 피부에 물을 가득가득 이렇게 수분을 채워준 다음에 유분막으로 문을 확 닫아버리면은 피부에 그 수분이 착 안에서 버티고 있으면서 피부가 밤에 자는 사이에 회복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페이스 오일을 활용한 스페셜 케어를 알려드렸는데 장점은 정말 순하게 자극 없이 스페셜 케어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할 때 스페셜 케어를 해준다 하면은 어느 정도 피부에 자극을 내가 감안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 이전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심플한 화장품을 사용을 하고 정말 자극이 가지 않는 선에서 피부에 스페셜 케어를 하고 홈 케어를 해주는 편이라서 제가 가지고 오는 다른 스킨케어 꿀팁들 그리고 제품들은 자극이 진짜 거의 없는 제품들만 가지고 와요. 그래서 저랑 같은 피부를 가지신 분들인데 스페셜 케어를 해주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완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너무너무 귀찮다라는 건데요. 이거는 정말 제 홈 케어 영상에 늘 빠지지 않고 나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것보다 간편한데 좋은 방법이 있었으면 그거를 가지고 왔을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지금까지 뒤집어진 피부에 여러 가지 시도를 다 해봤을 때 이것만큼 순한데 효과가 좋았던 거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진짜 제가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늘 피부가 뒤집어질 때마다 여러 가지 실험을 다 피부에 해보면서 얻어낸 정말 값진, <laughs> 값진 결과니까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질랑말랑 하는 피부에 해줄 수 있는 스페셜 케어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생리 전후로 피부가 안 좋아지는 분들, 아니면 컨디션 난조로 피부가 갑자기 되게 뒤집어진다, 혹은 요즘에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서 또 피부가 밸런스를 잘 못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페이스 오일을 활용한 스페셜 케어를 하시면서 뒤집어진 피부들을 조금씩 더 이렇게 좋아지는 쪽으로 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제품이나 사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